네.
업로드 시간이 있어갖고 그래서 요것만 듣고 일단 집에 가서 틀린 거 위주라 하면은 그리고 핸드폰 조금 저거 소리를 좀 켜놔. 그러면 이제 카톡 왔으면 깨똑 <laughs> 오면은 한번 확인 한번 해보세요.
네. 네.
그렇죠? 8번이요. 8번 하나만 볼게요. 8번. 8번 정답이 몇 번 나와요?
4번이요.
4분의 5?
네, 4번.
4번이요?
네.
그렇죠. 이게 감이 잡혔네요. 아까 확률 하면서 감이 잡혔는데 한번 우리 아마 요 쌤이 권하는 풀이로 풀지 않았을까 예측이 되는데 그래도 한 번만 보죠. 지금 2가 2개 있고요. 그 다음에 3이 하나밖에 없고 4가 좀 많은 것 같아요. 4, 4가 있고요. 5가 있는데 뭐 전체 경우수 좀 살짝 구해놓죠. 이 단원의 이름이 뭐야? 같은 것이 들어있는 순열이라 해서 총 얘가 7개가 있었는데 전체 7팩을 같은 거 개수만큼 나눈 거였죠. 2가 2개 있었으니까 중복된 거 2팩 제거. 그 다음에 4가 3개 있었으니까 중복된 거 3팩 제거. 요거 계산하신 게 전체 경우수가 될 것 같아요. 요게 아마 420 좀 크게 나오네. 이렇게. 그렇죠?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양 끝에 <clears throat> 7자리 양 끝에 뭐가 나오냐면 6에 적어도 하나는, 아, 6그릇 쓰라고 자꾸 힘들어주네. 적어도 하나는 적어도 6의 약수가 꼭 나오고 싶나 봐. 그러면 우리 저 카드 중에 있으니까 6의 약수 1인데 1은 저 카드에 없으니까 뭐 그냥 생각 안 해야 되고 2는 저 카드에 있고 그 다음에 3도 있고 나머지는 6도 없고 그냥 2, 3 가지고 만들어야 되겠네. 2, 3 가지고. 됐죠? 그러니까 2, 3이 앞에 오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얘가 2, 3, 저 양 끝에 2하고 3이 오늘 2만 와도 좋고 3만 와도 좋고 2, 3이 동시에 와도 좋고 이런 거 다 조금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의 반대 사건을 해보죠. 양 끝에 뭐로 만드냐면 4, 2는 됐고 4, 4, 4, 5 이 숫자를 가지고 뭐야, 저 양끝을 만들면 그게 반대 사건이 되겠죠. 그러면 만들어 볼게요. 일단 4, 4 제일 많이 보이는 게 4, 4네. 4, 4가 4가 많았으니까 그러면 안에 5자리가 있을 텐데 5자리 어떻게 만들면 되냐면 2, 2, 3 있고 4 두 개 썼으니까 4, 5 이렇게 쓰면 되고 또 뭐가 있었냐면 4, 5 이걸로도 만들 수 있는 거죠. 4, 5를 쓰면 2, 2, 3, 4, 4 이렇게 되겠네. 그리고 또 얘 뭐해? 위치 바꾼 것도 이런 고려를 해줘야죠. 5, 4도 있으니까. 그럼 이게 반대 사건이고 1에서 얘네들을 빼주면 정답이 되겠다. 이렇게 아마 풀었을 것 같은, 맞죠?
네.
그럼 요거는 얘는 계산이 얘는 4, 4는 위치를 절대 바꾸면 안 돼요. 뭐 절대 바꾸면 똑같으니까 요 아래 것만 배열해주면 되니까 얘는 경우수 어때요? 5팩이에요.
2팩. 이거밖에 안 나오네. 얘는 60까지 나올 거고. 얘는 일단 요 안에 거 배열이 5팩을 2팩, 4가 두 개니까 2팩. 얘는 30인데 요거 두 가지가 있네. 얘는 5, 4, 4, 5. 그러면 얘랑 얘를 최종 곱한 게 답이겠네. 60까지네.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최종 정답은요. 1에서 전체 경수는 420이었고 60, 60이니까 120 빼주면 되겠네. 그럼 얘는 약분하고 6으로 6, 7에 42, 6, 2, 12. 7분의 5가 답이네요. 정답번호 4번에. 이렇게. 그렇죠? 28회차는 18회차죠. 그럼 처리됐고 9회차만 <clears throat> 보내주면 되겠네. 그러면 <clears throat> 다음에 찍을 거는 19회차 찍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찍으면 9회차 찍어줄 거고요. 그래서 보시면 내일 자습도 없니?
자습 1시간 있어요.
그럼 그때 조금 더 풀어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 그렇죠? 그러면 학습지 처음부터 끝까지 쭉 다 뽑아줄까?
그 뭐지? 하나 있어요. 아까 나눠주신 거.
있어요?
근데 그 뭐지? 그 답지가 뒤에 18, 19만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18, 19를 따로 만들어줄까? 따로 뽑아줄까?
쌤, 그리고 9가 없어요.